음. 아. 어, 너무 좋네요.
이야, 맛도 맛인데 벌써부터 건강해지는 느낌이랄까요?
오우. 어. 와.
<laughs> 눈치채셨습니까? 금산 명물 하면은 뭐니 뭐니 해도 이것 아닐런지.
야, 여기 금산이 아무리 인삼의 고장이라지만 인삼이 없는 동네가 없네.
어. 네. 곳곳에 진짜 저보다 훨씬 큰 인삼, 홍삼 그런 것들이 엄청 이렇게 서 있더라고요. 건축물이.
어.
역시, 역시 금산은 인삼인가 봐요.
요 뭐 여기는 인삼 튀김을 하네.
예, 안녕하세요.
어머, 어서 오세요. 왜 이렇게 얼굴이 조그마세요?
예.
티비에서는 크던데.
<laughs>
그런가?
네.
큰 티비를 쓰시는 거 아니에요?
응. 근데 너무 조그마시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이건 뭐 하는 거예요?
인삼튀김.
아, 인삼 튀김.
네. 한번 드셔보세요.
예, 예. 요거는 다리 쪽부터 먼저 먹는 건가?
네.
저, 저도 하나만 주시면 안 될까요?
드릴게요.
네. 어, 예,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네.
와,
이게 뭐야? 아, 간, 아, 소스.
이게 조청이에요.
조, 조청?
네.
조청.
조청도 귀한데 인삼을 이렇게?
머리가 더 맛있을 것 같은데요, 머리?
아이고.
맛있다.
지금까지 먹었던 그 인삼 향하고는 좀 다르네.
그리고 쓴맛이 안 나지요.
네, 쓴맛이 별로 안 나요.
단맛이 나.
놀이동산 가면 먹는 좀 추러스 느낌도 조금 나는 것 같네요. 근데 이거 애기들도 잘 먹죠?
애기들도 한 초등학생들은 잘 먹고 요 미 요런 거는 잘 먹어요.
음. 음.
띄어서 먹이면 그러면은 감기를 안 알아.
아, 진짜요?
그러니까 이, 이 동네는 병원이 없겠네, 금산에는.
코로나. 인삼하고 연관 안 된 집이 없는 것 같아, 삥 둘러.
없어요. 시장은 뒤에고 그 위에 가면 수산센터 옛날 구시장.
그러니까 그런 가게가 셀 수가 없네.
그냥 인삼이요.
없죠.
국내 최대 규모의 인삼 약초 시장답게 연간 오천 톤이 넘는 인삼이 도소매로 저렴하게 판매된다니 정말 우리 인삼의 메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예로부터 인삼의 풍흉은 국가의 살림살이를 좌우한 큰 작물 농사. 인삼 농사의 풍년을 기원하는 오랜 전통은 세계인이 찾는 축제의 장이 되었습니다.
인삼으로 시작해서 인삼으로 끝나는 인삼 한정식.
아, 방금 몸풀기였나요?
응. <laughs> 근데 이 집이 꽤 오래된 그런 집이네.
<laughs>
금산하면은 인삼, 인삼하면 금산이라더니 소문난 명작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예부터 약, 식, 동, 원. 약과 음식은 하나라고 했거늘 약이 되는 밥상을 지금 공개합니다.
사장님, 요 우리 주문부터 하고,
네. 아, 네. 예, 뭘로 드시겠어요?
아, 뭐.
뭘 보통 먹나요?
주로 이렇게 귀한 손님들 오시면 기민상을 주로 많이들 드시죠?
<laughs> 이게
<laughs> 네.
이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운동선수 치고는 그 씨에프 섭외가 많이 들어오는 편이에요?
네. 네.
Is power. 나만의 순간 멈추지 않는 파워.
세상 모든 여행 고수들을 나의 예리한 파워는 상대가 아닌 나와 겨루는 순간 나오죠.
그 돈이면 장가는 가고 남겠다. 뭐 작은 집을 하나 살 수 있겠네.
<laughs>
<laughs> 운동선수들은 보양식을 많이 먹는 편인데 제일 먹기 힘든 보양식은 어떤 거였어요?
네. 저는 솔직히 뱀이었던 것 같아요.
뱀.
먹었는데 그 엄청 비린 향이 확 나는데요.
뱀이 아무리 뭐 효과 있다던 치더라도 인삼 뭐 한 다섯 뿌리 먹으면 되겠지 뭐.
네.
인삼 뭐 한 다섯 뿌리 먹으면 되겠지 뭐.
그럼 뭐 잠 못 자죠. <laughs>
언니, 니는 샐러드 먼저 하고. 네. 어, 언니는 해물장 그거 만들고, 어?
오로지 인삼 향에 취해 연고도 없는 금산에 터잡은 지 벌써 십 년. 인삼에 매달린 밥상은 어떤 모양일까요?
실례합니다.
음.
와.
뭐 여기 게장이 다 나오네?
시작부터 게장이 나오네요.
한눈에 딱 보아도 정성을 들인 찬들이 가득가득합니다.
또 나와요?
아, 당연하죠.
어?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추부 깻잎을 가지고 페스토로 만들었는데 인삼하고 버무린 거예요.
아, 이게 인삼이에요, 이게?
네네네.
음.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인삼을 넣고 이렇게 볶은 찹스테이크고요.
인삼을 무치고 끓이고 절인 각양각색의 인삼찬들이 눈을 사로잡네요.
야, 밥에도 인삼 들었어.
오, 오, 진짜네.
요거는 금산에 오셨으니까. <laughs> 요거는 금산에 오셨으니까.
아,
<laughs>
아. 자, 이제 오기 전에 한, 한 뿌리씩 봅시다.
네. 아, 감사합니다. 음, 이건 냄새가 크게 없네.
야, 향 좋네. 응?
음. 아. 어, 너무 좋네요.
금산의 인삼으로 시작해 인삼으로 끝나는 인삼 한정식 한상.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벌써 스무 가지가 나온 것 같은데요?
기가 막히네요.
네.
가짓수가 많아 뭐부터 먹어야 할지 도통 모르겠더군요.
음. 인삼 정과? 음.
괜찮아요?
네.
별로 관심이 없어요.
네.
인삼 향이 기가 막히네요.
네. 이건 딱 집에서 영화 보면서 먹으면 되겠는데요? 젤리. 젤리, 젤리예요.
이 씹을수록 그 인삼 맛이 느껴져.
네. 어. 와.
맞아요. 맞아요.
쓴 인삼을 어떻게 밥에 넣을 생각을 했을지.
밥에 인삼이 들어가니까 인삼이 씹힐 때 단맛이 아주 강하네.
그게 이제 먹다가 한번 딱 씹혔을 때 확 맛이 치고 올라오네요.
음, 음.
이야, 맛도 맛인데 벌써부터 건강해지는 느낌이랄까요?
다른 음식에 비해서, 다른 반찬에 비해서.
와, 이게 가운데가 인삼인 것 같은데요?
응? 그래?
아이고야, 귀한 등이까지 넣었으니 참. <laughs>
어우,
압도적인 맛이랄까요?
야, 향 좋네.
국이 저는 너무 맛있는데요? 어. 와,
응?
이게 가운데가 인삼인 것 같은데요?
응? 그래? 응? 그래?
음.
요거.
네.
아,
인삼 김치말이 이런 것 같아요. 이거는 한 번에 인삼이죠?
맞네.
세상에, 인삼으로 별의별 것 다 했더군요.
그냥 무침도 먹어도 아, 이건 밥이랑 같이 먹어. 그러니까 이런 맛이네.
음, 이것도 되게 맛있네요. 아, 이거는 먹자마자 안에 물 같은 게 촥 나오는데 좀 장아찌라고 해도 될 정도로 좀 새콤하네요.
이건 거의, 거의 짱.
맛이.
오, 굉장히 그, 아, 정확하게 맛을 꼬집는데.
네.
맞아요. 이건 거의 장아찌 같은데.
새콤하네요. 네, 새콤한데요? 음.
이거, 이거 말고 또 나오네?
드실만 합니까?
네, 맛있습니다.
아.
연구하면서 먹어야 돼요.
<laughs> 어떻게 하셨죠?
음, 그게 조금 부담스럽네. 연구하면서 먹어야 돼요.
아, 제가 음식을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희 집은 일단 인위적으로 화학 조미료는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직접 이런 토마토도 다 말린 거고요.
네.
저희가 슴슴하다는 말씀들을 많이들 하세요.
네.
그래서 어, 식사하시고 나면 속은 편하실 거예요.
네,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속이.
네네.
이것도 인삼인가요?
아, 이거 인삼 있어요.
아이고, 인삼이네, 이것도.
맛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네요.
더 부드러운 식감이 저는 더 괜찮은 것 같은데요? 너무 딱딱한 것보다는.
음, 여기 좀 익혀갖고.
네네.
음, 음.
와, 이거 맛있다.
여기가 맛집이잖아요. 여기가 맛집이잖아요.
아니, 근, 근데 인삼이 효과가 있어 보여요?
네. 아, 인삼. 네, 인삼.
어떨 것 같이 보여요?
<laughs>
어, 아니 빙글빙글 웃으시니까 영, 영 자신 있어 보입니다. 영 자신 있어 보입니다.
인삼 한정식의 인기는 허명이 아닙니다. 약효와 맛이 절정에 달하는 육 년근 인삼을 어지간한 요리에 다 쓰고 있다네요. 몸이 아픈 언니를 위해 연고도 없는 금산에서 식당을 한 지가 벌써 십 년. 언니부터 살리고 보자는 마음은 손님들을 대하는 자세가 됐습니다.
음식을 보니까 뭔가 연구를 많이 하셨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게 보이세요?
그럼요.
<laughs> 아, 감사해요. 저는 사실 음식 하는 거를 어릴 때부터 정말 좋아했어요. 너무너무 많이 좋아해가지고 고모 집을 가든 뭐 할머니 집을 가든 이러면 거기에 있는 새로운 재료만 보면 저는 요리를 <laughs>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모들이 딱 와보면은 계란 한 판이 없어진 걸 보고 고모들이 기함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 정도로 어릴 때부터 굉장히 좋아했어요. 예.
시절 따라 시류 따라 멋내거나 남 따라가는 밥상이 아니라 자연의 순리에 맞추어 인삼으로 차린 밥상은 결코 흉내낼 수 없는 맛일 겁니다. 덕분에 이 여름을 건강히 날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아, 야, 이제 드디어 건들지 않은 게장에 손이 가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게요. 게장을 잊을 뻔했습니다.
음. 오늘 인삼 꿈을 꾸겠는데요?
지금 인삼이 다양한 음식, 그다음에 인삼 자체로 먹을 것도 만들고 그러는데 전체적으로 아, 뭐 이건 좀 무리한 배합인데라는 생각이 들지 않아요.
네. 네, 전혀 안 들었어요. 좀 은은하게 나는 것도 있었고 쓰게 나는 것도 있었는데 딱 잘 어울리는 조합이었던 것 같아요, 전부 다.
음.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엘에이에서도 금메달 꼭 따겠습니다.
화이팅!
마당만 있는 집이 아닙니다. 영양도 건강도 챙겨줍니다.